짜잔! 환한 빛을 내뿜는 말씀 조명이에요. <laughs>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? 만들기 키트를 열면 투명컵, 광섬유, 노란색 바닥판, LED, 그리고 양면 테이프, 그리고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먼저 LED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그리고 노란색 바닥판을 그 위에 고정시켜 주세요. 여기를 한 번 더 떼야 되겠죠? 짠! 노란색 바닥판 한쪽에는 종이가 붙어 있죠? 종이가 붙은 면이 위로 올라오면 돼요. 이렇게 붙였어요. 이제 이 광섬유를 LED 위에 끼우고 모여있는 광섬유 다발을 옆으로 잡아당겨서 풍성하게 만들어주세요. 와, 풍성해지고 있어. 우리 짜로 머리카락 같은데. 와, 이렇게만 봐도 예쁘죠? <laughs> 이제 바닥판의 종이를 떼어내고 투명컵을 잘 눌러서 붙여주면 떼어내고 투명컵을 붙일 때는 광섬유 다발을 살짝 잡아주세요. 이렇게 바닥판에 잘 붙여서 눌러주면 자, 모양은 완성! 이제 예쁘게 꾸며볼게요. 친구들, 다 됐어요. 불이 들어오는지 LED 스위치를 켜볼게요. 짜잔! 아름다운 불빛이 반짝반짝. 말씀 조명 완성! <laughs> 말씀 조명은 이런 모양도 있지만 또 이런 모양으로도 만들 수 있어요. 저는 이미 만들어 왔지요. <laughs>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으로 마음껏 만들어 보세요. 친구들, 말씀은 빛과 같아서 우리를 환하게 비춰줘요. 말씀 조명을 켤 때마다 빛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. 그럼 안녕!